아기 부처 티끌 한 점 없이 온 집안 자비 베푸심이 두 손 모읍니다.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찰떡이 할아버지입니다. 우리 손녀 찰떡이가 오월 이십이일 오후에 건강하고 예쁘게 태어났습니다. 찰떡이를 만나니 새 세상을 얻은 것 같이 기쁘고 고맙습니다. 찰떡이의 이름은 이안이로 정했습니다. 이안이, 참 예쁜 이름이죠. 이안이가 세상에 태어났으니 이제 아기를 위한 책을 읽어주어야 하는데 갓난 아기를 위한 동화를 찾기가 어렵네요. 태교동화는 엄마 뱃속에 있는 아기에게 들려주는 이야기이지만 짧으면서도 재미있는 이야기라 갓난 아기에게 들려줘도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이안이가 육 개월은 지나야 책을 보고 만지면서 놀 수 있다고 하네요. 그때까지는 계속해서 태교동화를 읽어줄까 합니다. 이제부터는 책 읽어주는 이안이 할아버지로 할게요. 행복. 할아버지 뭐 하세요? 이안이 보고 있지. 무슨 생각하세요? 이안이 만나서 고맙다고. 건강하게 잘 자라라고.